2025년 4월 개띠 풍수 포인트 운세 개요. 2025년 4월은 개띠에게 새로운 기회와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재물운과 인간관계운이 상승하며 귀인의 도움과 예상치 못한 행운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지나친 신중함이나 원칙주의는 갈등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풍수를 활용하면 이러한 운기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풍수 포인트, 재물운 강화. 동남쪽 방향 집이나 사무실의 동남쪽에 황금색 소품이나 수정 장식을 배치하세요. 이는 금전적 기회를 끌어들이고 재물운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현관 관리. 현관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밝은 색상의 매트를 깔아두세요. 황금색 장식품을 추가하면 행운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인간관계 및 대인운 개선. 거실 풍수. 거실의 북쪽에 녹색 식물을 배치하면 인간관계와 대인운이 좋아지고 귀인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밝은 조명과 가족사진을 배치하여 가정의 화합과 관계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운 향상. 침실에는 청록색 액세서리를 배치하여 안정감을 주고 스트레스를 완화하세요. 부엌에는 허브 식물을 키워 건강과 재물운을 동시에 강화하세요. 행운의 색과 숫자. 행운의 색 황금색 재물과 성공, 녹색 성장과 안정. 행운의 숫자 7, 9는 금전적 기회와 인간관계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행운의 날 활용. 4월 8일, 15일, 27일은 개띠에게 특별히 좋은 날로 중요한 계획이나 활동을 진행하기에 적합합니다. 주의사항. 지나친 소비나 무리한 투자는 피하고 장기적인 계획에 집중하세요. 대인관계에서 자신의 가치관을 강요하지 말고 유연한 태도를 유지하세요. 풍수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재물, 건강, 대인관계에서 최상의 결과를 얻는 한 달로 만들어 보세요.